가수 임창정과 아내 서하얀의 십 년 리마인드 웨딩 사진이 공개됐다. 이십일 일 서하얀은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십 년 넘게 함께 웃고 있네요. 결혼은 결국 함께 살아내는 용기 같은 용기 장착 미소 장착 힘내자 동반자여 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올렸다. 사진 속 서하얀은 웨딩드레스를 입고 해맑은 미소를 짓고 있다. 그의 옆에 서 있는 임창정은 어색한 미소와 함께 블랙 의상을 입고 있어 눈길을 끌고 있다. 또 서하얀의 손등에 뽀뽀를 하고 있고 서하얀은 부끄러운 듯 웃어 보였다. 서하얀이 올린 사진은 모두 흑백 사진으로 팬들의 아쉬움을 샀다. 사진을 본 네티즌들은 서하얀 엄청 예쁘다, 임창정은 좋겠네, 어쩜 저렇게 말랐을까, 연예인 해도 되겠다, 잘해줘야겠네, 둘이 잘 어울린다, 힘든 시기 서하얀 덕에 버텼을 듯, 서하얀 순하게 생겼다 등의 반응을 보였다. 서하얀은 이천십칠 년 열여덟 살 연상의 임창정과 결혼해 다섯 아들을 두고 있다. 임창정과 전처 사이에 낳은 세 아들과 서하얀, 임창정 사이에 낳은 두 아들까지 모두 양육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. 이천이십이 년에는 에스비에스 동상이몽이 너는 내 운명에 출연해 다섯 아이를 키우는 모습과 부부의 일상을 공개했다. 얼마 전 임창정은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넷째 아들의 피아노 실력을 공개했고 퍼포먼스는 아주 그냥 임창정이야. 이젠 아빠 노래 중에 슬픈 혼잣말 안 하고 싶고 조언이나 보고 싶지 않은 네가 보고 싶다를 치고 싶다는데 과연 임슈팽 이마이든이라는 글을 남겨 눈길을 끌었다. 그의 아들은 전국학생 콩쿠르 대상, 국제장학 콩쿠르 전체 준대상 등 화려한 수상 이력을 자랑하고 있다. 한편 임창정은 이천이십삼 년 사월 임창정은 에스지증권발 주가 폭락 사태를 일으킨 주가 조작 세력과 연관있다는 의혹을 받았으나 지난해 오월 무혐의 처분을 받았다. 이후 방송활동 재개 없이 앨범만 발표해오고 있다.